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육 일 중국에서 두 번째 젬팩이 발매될 예정입니다. 포켓몬에서 가장 인기 많은 이브이와 진화체가 주인공이라고 합니다. 두 번째 발매되는 포켓몬 젬팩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립니다. 두 번째 젬팩의 표지 주인공은 이브이즈의 님피아가 차지하였습니다. 시원한 느낌의 파란색 바탕에 핑크색의 님피아가 잘 어울리네요. 출시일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육 일 오전 열 시부터이고 가격은 한 팩에 십이 안, 한화로 약 이천 원입니다. 한 박스는 열다섯 팩으로 가격은 백오십이 안, 한화로는 약 삼만 원입니다. 젬팩 이 탄의 주인공은 이브이즈입니다. 젬팩에는 카드의 레어도 표시를 다섯 가지 모양으로 합니다. 한 팩에는 네 장의 카드가 수록되어 있는데요. 세 장은 동그라미나 마름모 레어 카드가 수록되고 나머지 한 장은 별 이상의 레어 카드가 수록된다고 하네요. 공개된 카드를 소개해드립니다. 먼저 동그라미 표시의 레어 카드입니다. 이브이와 이브이의 진화체로 모두 아홉 장의 카드가 공개되었습니다. 카드에 각 이브이즈의 속성이 표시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네요. 다음은 별 한 개 레어 카드입니다. 이브이즈의 V카드가 별 한 개의 레어 카드로 등장하네요. 다음은 별 두 개 레어 카드입니다. 포켓몬 젬팩에 스탬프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일반 확장팩에서는 더블 레어의 카드인데 젬팩에서는 레어도가 더 높습니다. 마지막으로 별 세 개의 레어 카드입니다. 풀 아트 일러스트로 등장하며 한 사람의 일러스트레이터가 담당하였다고 하네요. 연결되는 이미지인가 하였지만 그렇게 보이지는 않는 것 같네요. 일러스트가 연결되는 형식이었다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. 앞서 발매되었던 첫 번째 젬팩 박스는 이베이에서 대략 십팔 달러 정도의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최근 환율로 계산해보면 대략 이만 육천 원 정도의 가격이네요. 첫 번째 젬팩의 주인공은 피카츄와 구 세대 스타팅 포켓몬이었습니다. 이베이에서 발매 예정인 두 번째 젬팩 박스를 찾아보았는데요. 현재 최저가는 삼십칠 점 구 달러에 판매하고 있네요. 한화로 대략 오만 사천 원 정도의 가격인데요. 정가에 비해 일 점 오 배 정도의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정식 발매가 되고 공급이 많이 되어서 일 탄 가격만큼 내려올지 이브이즈의 인기 덕분에 높은 가격이 유지될지 궁금하네요. 지금까지 중국에서 발매될 예정인 이브이즈가 주인공인 두 번째 젬팩의 발매 소식을 전달해드렸습니다. 이브이즈의 다양한 레어 카드가 등장하고 오리지널 일러스트 카드가 있어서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발매 전 박스의 가격이 비싼 편이기는 하지만 첫 번째 박스처럼 공급이 많이 되어 한 박스에 삼만 원 정도라면 구매해서 개봉해볼 것 같습니다.
한 가지 아쉬운 점은 고레어 카드의 일러스트가 연결되지도 않고 심심하게 나오지 않았나 싶네요. 하지만 아직 전체 카드 리스트가 공개된 것은 아닌 것 같으므로 다른 카드가 추가로 등장할지 기대해봐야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